DJ Schedule One.
1, 2, 3, 4, 2, 3, 4, 2, 1, 2, 3, 4, 2, 3, 1, 2, 1, 2, 3, 4, 5, 6, 7, 8.
Tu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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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 my music. Tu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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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 my music. Tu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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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 my.
I stroke for little baby in the spy though. Soprano C, we like to keep it on the high note. It's levels to it, you and I know. Bitch, be on. Sit down. Be humble. Sit down. Sit down. Be humble. Sit down.
All right, everybody, this party's over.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초시대 생활이 되다 SKT 5GX와 함께하는 댄서 프로젝트 시즌3 공개 오디션의 MC를 맡은 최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은비입니다.
안무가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자, 아프리카 TV의 콩나물 댄스의 창시자이자 이분 덕분에 많은 BJ들이 소위 말하는 수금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았고 오늘 사실 특별한 날이라고 합니다.
네. 네.
생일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댄서 프로젝트를 위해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어머나.
용 엔터테인먼트 수장으로 참여해주신 용느 프로듀서.
어머나.
네, 안녕하십니까.
이야.
네, 안녕하십니까. 콩나물 댄스의 창시자이자 현 린저씨. 예, 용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용느님, 사실 뭐 오늘 댄서 프로젝트도 중요하지만 요즘에 하고
예.
네.
계신 게임 방송이 너무 잘 되고 있어서 지금 성을 비워놓고 나왔나요?
지금 랩업을 못해서 지금 매우 마음이 불안하고요.
네.
하필이면 또 생일날 이렇게 공방을 잡아주셔가지고 아프리카 운영자님에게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드리고
<laughs>
네.
어허.
뭐 이런 말씀드리긴 뭐한데 최군 형님 오랜만이에요.
네. <laughs> 네.
<laughs>
우리는 지금 3, 4개월 만인가요?
아, 너무 오랜만에.
네.
아유, 예, 너무 좋네요. 예.
난 용느님이 빨리 담배를 폈으면 좋겠어요.
어.
같이 담배 피면서 할 얘기가 너무 많아서.
어.
최군 형님 왜 안 핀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계시고요.
아, 어.
자, 기준에 대해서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뭐 여자 위주로 보겠다, 남자 위주로 보겠다. 용느님은요?
제가 요즘에 게임에 돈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별풍력. 댄스 출 때 그 방에서 이제 큰 손분들이 얼마나 이제 호응을 해주냐.
별풍력.
네.
예, 그거 보고 뽑겠습니다.
역시 우리 BJ분들이
네.
제가 용느님 하면 저희 방에 그 콩나물 댄스 저도 한번 왔었어요.
네.
근데 제가 용느님 콩나물 댄스를 못 보고 그걸 한국무용으로 했었었거든요.
용느님이 아, 그래요?
콩나물 댄스에다가.
<laughs> 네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진짜 용느님 콩나물 댄스를 실제로 너무 보고 싶어요.
아, 실제로?
생일이니까 한번 보여주세요.
오. 아, 풍이 안 터졌는데 그냥
네,
미리 리액션.
미리 서비스.
네, 네, 보여주세요.
자, 용느님에게 박수 한번
네.
예.
부탁드릴게요.
스케줄 원님 준비 가능하시죠?
예. 생일입니다, 생일.
네, 스케줄 원님 준비 가능하시죠? 콩나물.
그냥 음악 나오는데요, 예. 자, 용느입니다. 가자!
<laughs> 공방 최초인 것 같은데. <laughs> 공방, 야, 아, 목이 많이 거북목인데요? 예.
아, 저렇게 추는 거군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너무 잘하신다. 이야.
사실 근데 저 댄스의 매력은 4시간, 5시간 췄을 때 나오거든요.
네.
예, 정말 죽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진짜 한국무용으로 저거 치면 죽는 줄 알았거든요, 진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 많이 했는데 많이 벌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안무가님을 저희가 소개시켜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지난 시즌2에서요. 보신 분들은 다 기억하실 겁니다.
네.
BGA를 우승으로 이끈 주역이라고 해도 무관할 정도로 최선을 다해주셨고 4주 트레이닝 및 작년 방송 대상 무대에서 정말 안무가이자 트레이너로 많은 활약을 해주셨던 구선영 안무가님이십니다.
이야.
네, 안녕하세요. 지금 플레이 일가에 소속되어 있는 구선영 안무가입니다.
우와.
와,
안녕하세요.
이야, 안무 경력이 월클이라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저는 야, 근데 이준기 씨는 뭐예요? 무대. 예.
그러니까 배우님이 이제
일본.
예.
팬미팅을 할 때 이제 춤이랑 이런 거 좋아하시거든요.
예. 네.
아, 일본 팬미팅 하면은.
그래서 네, 네. 그래서 팬미팅 할 때 이제 공연 해가지고
네.
네.
같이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비스트는 이제 현 하이라이트 말하는 거죠?
네.
와, 진짜 많이 작업을 하셨는데 실례지만 이 안무가로서의 경력이 몇 년 정도 되시는지 얼굴이 너무 앳돼 보여서.
네. 저는 진짜 너무 어리셔가지고.
예.
안무가로는 별로 안 됐고요.
네네.
댄서로는 지금 10년 좀 넘었어요.
10년
우와.
네.
넘으셨어요. 좋습니다. 자, 뭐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멋있다.
예, 걸스데이 시크릿에서 지리고 간다 뭐 올라오고 있고요. 예, 시크릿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역시나 우리 안무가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기준으로 심사하실 예정인가요?
딱히 뭐 생각한 건 없었지만은 저는 약간 그래도 춤이니까는 끼를 좀 보고 가려고 하고
네네.
끼.
있거든요.
끼를 보겠다라고 하셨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슬슬 우리 참가자분들이 긴장이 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네. 자신이 트레이닝을 시키고 싶은, 4주간을 함께하고 싶은 그런 BJ분들을 직접 선택을 하면 됩니다.
네. 네. 바로바로죠. 자, BJ라는 직업이 대부분 좀 외롭기도 하고요. 혼자 있다 보면 시간을 혼자 막 써야 되는데 이 기회에 팀으로 또 결성이 돼서 많은 또 조언도 듣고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실력으로서는 기대는 안 하신다고 했는데 조금 기대하셔도 좋아요.
네.
잘하시는 분들이 곳곳에 숨어 계십니다.
자, 용느님께 한번 마이크 드려볼까요? 네.
네네네. 뭐 변한 건 없고요.
네.
아까 영상 보는데 별풍선 받고 춤추시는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그분은 제 겁니다. 예.
아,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봐야겠죠, 은비 씨.
네.
아, 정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리허설을 보고 나니까 더욱더 기대가 되는 시즌 3고요.
네.
오늘도 역시 DJ 스케줄 1 형님의 DJ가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이 제일 먼저 무대에 오를지 최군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죠.
네. 어떤 분이 오를지 좀 얘기가 된 것 같기도 한데 맞죠? 자, DJ 스케줄 1 DJ 출발할게요!
있나요? 와!
바보처럼 왜 너만 몰라. 정말 미친 거 아냐 넌. 왜 예쁜 날 두고 가시나.
와, 의자가 들어오네요.
Mommy, you can watch me on your video phone.
예.
잉잉.
물감처럼 파랗던 하늘은 벌써 까맣고 감정은 더 깊어져. Yeah, I gotta tell you this. Oh baby, 꼭꼭
아, 여기는 약간 걸그룹 같네요.
용 엔터테인먼트.
너무 예쁘네요, 비주얼이.
네네네.
사실 이제 뽑다 보니까 이 안무가 선생님도 5명이 좀 더 좋지 않을까 해서 한 분 정도를 지금 저희가 좀 추가를
추가 합격자가 있나요?
여기서
여기서 바로 한,
추가 합격자가 있나요?
가능한가요?
안무가님.
예, 바로 예.
안무가님 여기로.
네네. 마이크를 바꿀까요? 아, 이구나. 똑같은 거예요? 네.
네. 네. 아, 피디님 혹시 여기서 현장에서 한 분 더 뽑는 게 가능한가요?
갑자기 돌발 상황인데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네.
네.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누구야?
아.
와우!
이미지가 제일 잘 맞을 것 같아요. 네.
아.
자, 어떤 이미지가 잘 맞을 것 같아서 뽑았다.
수련님
좋습니다.
네네네네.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팀이 만들어졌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용느님이 좀 붙어서 파이팅 한번 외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파이팅! <laughs> 자, 알겠습니다.
아, 화가 많이 났어요, 지금.
네, 자리로 안내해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가 소감을 또 들어봐야 되는데, 어우, 시간이 3시간이 돼가지고, 예.
어머, 벌써 8시예요.
와, 간단하게 우리 앞으로 어떤 출전 포부 한마디씩 들어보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느님.
예, 3년간 시다바리로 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춤만 추세요.
<laughs>
뒤치다꺼리는 제가 다 합니다.
와,
예.
와, 용다발이, 와, 오랜만에 듣네요.
멋있다.
<laughs> 좋습니다.
On to me, hold on to me.